4분의 1과 6분의 1 중 어느 수와 곱해도 결과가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먼저 확인해 볼까요? 분수의 곱셈에서 분모는 분자와 약분을 하죠. 분수와의 곱이 자연수가 되려면 분모가 1로 약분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5분의 3에다가 우리 이처럼 네모분의 세모를 곱하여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되도록 해야 하거든요. 그럼 이와 같이 분모와 분자 약분하여 분모가 1로 표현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때 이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바로 3의 약수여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때 역시 분모와 분자를 약분한다. 그러려면 이 경우 세모는 바로 5의 배수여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4분의 1에다가 자, 어떤 수를 곱하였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이처럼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면 이때 네모는 바로 4의 배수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또 6분의 1에다가도 네모를 곱하는데 이 결과가 자연수가 되려면 이 경우에 네모는 바로 6의 배수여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네모는 4와 6의 공배수여야 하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4와 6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4와 6의 최소 공배수 무엇인가요? 바로 12죠. 이렇게 표현해 보면 알 수 있겠네요. 두 수를 똑같이 2로 나누고 그럼 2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12 이와 같이 표현이 되는 것이라서 바로 네모 결과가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 바로 12로 답할 수 있겠습니다.